제 거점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 이번 영상은 새롭게 이사한 거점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을 받았던 기존 거점을 계속 사용하려고 했으나 너무 효율만 추구한 나머지 거점도 투박하고 농장 거점과 채굴 거점을 합쳐 아이템이 약 이억 개 정도 쌓여 상자만 추가 건설하면서 플레이하기에는 무의미하다고 판단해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새로 자리 잡은 곳은 스펀지 섬으로 거점 좌표는 사백오 마이너스 삼백이십입니다. 아직 건설하지는 않았지만 원유 거점으로 사용 가능한 볕드는 외딴섬 근처인 스펀지 섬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현재 건설이 완료된 거점은 네 개이며 채광, 벌목, 아이템 제작 등 대부분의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채광 거점, 팔 교배를 위한 교배 거점, 음식 조리와 기술 열매 생산, 농사를 하는 농사 거점, 목장 팔을 방목하는 목장 거점을 사용 중입니다. 천천히 원유 거점과 다른 거점도 건설할 예정입니다. 월드 설정은 최대 거점 개수 열 개, 거점 팔 오십 마리로 사용 중입니다. 이번에는 일만 하는 공장식 거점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건물답게 만들어 보고 싶어 욕심을 좀 부려봤습니다. 첫 번째는 교배 거점입니다. 이번 거점들 컨셉을 최대한 미래식 건축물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배안 목장 자체가 목재 건축물이라 결국 돌고 돌아 일본식 건축물로 꾸며졌습니다. 배안 목장 스물네 개를 건설해 사용 중이며 갈고리 총을 주로 사용해서 목장을 이용하기 때문에 공중형 목장보다는 타워형 목장으로 건설해 사용 중입니다. 각 층마다 부화기와 스토리지 그리고 단말기를 건설해 동선을 최대한 줄여줬으며 그 외에 플레이어가 사용하는 수술대나 감시대는 중앙 팔 박스 근처에 건설해줬습니다. 그리고 바로 침대를 이용할 수 있게 팔 박스 위에 침대를 건설해줬습니다. 거점 외관은 최대한 대칭으로 깔끔하게 건설하려고 했으며 배안 목장이 거슬리지 않게 최대한 노력했습니다. 두 번째 거점은 채광 거점입니다. 이번 건축에서 제일 많이 고민한 거점으로 수억 개의 아이템을 수납 가능해야 하고 건설해야 할 건축물도 많으며 개인적으로 사각형이 아닌 타원형 거점으로 건설하고 싶어 모드 없이 타원형으로 어떻게 건설을 해야 할까 설계부터 고민을 많이 한 거점입니다. 일 층은 팔들이 작업하는 용광로와 채굴장 그리고 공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 거점도 대칭을 맞춰주고 싶어 금속 채굴장 일 단계를 사용했고 용광로와 다른 건축물 역시 대칭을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공중에 떠있는 이 층은 플레이어가 사용하는 건축물과 기타 버프 건축물들을 건설했습니다. 지붕 대신 연구실 책상과 울타리 그리고 금속 상자를 발판으로 대신해 건축해줬으며 상자는 발판 겸 수납 상자로 광물 이외에 개인적인 수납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수납 상자들은 효율 좋은 재련 금속 상자 대신 크로마이트 파밍이 오래 걸렸지만 외관이 깔끔한 고도 문명 상자로 선택했습니다. 상자도 높낮이를 주어 입체적이게 건설해줬으며 미래식 건축 세트와 어울리게 공중부양하는 링처럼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생산시설 바로 위에 위치하게 건설해 운반 효율 또한 모두 챙겨줬습니다. 축전기는 생각보다 부피가 크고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눈에 자주 보이지는 않지만 멀리서 보면 나름 깔끔하게 보이도록 공중에 일정하게 건설해줬습니다. 건물 천장은 보통 날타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오픈형으로 놔뒀습니다. 세 번째 거점은 농사 거점입니다. 이전 농사 거점은 농사 수확과 음식 생산을 위한 거점이었다면 이번 농사 거점은 최소한의 농사와 기술 열매 생산을 주목적으로 만든 거점입니다. 그래서 작업 팔 비율도 운반 전용 팔을 없애고 관개 팔을 더 많이 사용 중입니다. 거점 중앙에는 종류별 농원을 한 개씩 건설해 수확 중이며 농원 주변은 상자를 타원형으로 건설해 운반 효율과 거점 외관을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가축 목장을 한 개 건설해 주어 식재료 방목 팔을 종류별로 배치해줬습니다. 기술 열매 농원은 총 팔십 개를 건설했으며 현재 게임 대부분의 열매를 종류별로 생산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농원 뒤에 상자를 배치해 주어 운반 효율 또한 챙겨줬습니다. 각종 버프 시설은 건물 위 공간에 숨겨주었고 농사 거점 역시 대칭으로 만들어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번째 거점은 목장 거점입니다. 목장 거점은 이전 거점과 방식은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건물 외형을 타원형으로 꾸며주어 보기 안 좋은 공중 목장을 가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목장에 아이템이 쌓여 렉이 걸리는 걸 방지하고자 메인 거점과 거리를 두고 만들었습니다. 가축 목장은 공중으로 총 열 개를 건설해 주었으며 채굴 거점과 마찬가지로 고도 문명 상자를 일정하게 외벽에 배치해 수납과 거점 외관을 챙겨주었습니다. 감시대 같은 각종 시설들은 천장에 잘 숨겨주었습니다. 그냥 거점 소개 영상이니 거점은 자유롭게 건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